모든 학생들이 다 싸웠어요.
순식간에 한 100여 명이 딱 몰려들었어요.
용감한 우리 해고 노동자들이 일본과의 바리케이트 치고,
특히 목탁이라는 아주 엄청난 무기가 있어요. 뭐 백골단 안전모도 깨져.
회사원들이 막 창밖에 손뼉 치면서 막 환호하고
몇만 명이 됐습니다. 2만 내지 3만이라고 해서.
조작 사건을 통해서 한다든지 탄압 사건을 통해서 막 그런 것들을 완전히 싹을 말려버렸는데,
말도 못하게 하고 이렇게 지하실에 감금시켜놓고 16시간을 감금시켜놓고.
전두환이가 86월에 그랬는데 계속 한단 말이야? 아, 이건 안 돼.
어디도 보인다 하더라고 글로 가.
예.
뭐 이런 거였죠, 서로가.
일장 연설을 한 거예요. 여러분들 6월 10일 날 나와라 나와라.
독재 정권 타도하고 민주국 쟁취하는
갑자기 차도로 몰려 들어와서 스크럼 짜고 앉고
아주 격렬한 투석전이 벌어졌어요.
8호광장이란데 예, 거기 이제 꽉 채우고 도청 쳐들어가고 점령하고.
동장에서 대통령까지 내 손으로 라는 것이 주 슬로건이었습니다.
아, 외로운 싸움이 아니라 우리가 이겨가는 싸움이구나.
이제 뭔가 바꿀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,
우리가 그때 이미 그걸 축제로 받아들였었던 것 같아요.
단결한 힘이 대단하다는 거를 다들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체험을 한 거죠.
역사가 이렇게 흘러 정말 미치는구나.
민주화 부정치 국민운동 본부 첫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저 장충 체육관에서 노태우를 대통령 후보로 선출한 것은 국민의 이름으로 무효임을 선언합니다.